이 시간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서부터 5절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서부터 5절을 제가 개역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며 맡기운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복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너무나도 분명하고 아무도 의심할 수 없는 그러한 제목입니다. 겸손한 사람이 은혜를 받는다. 그렇습니다. 겸손한 사람이 은혜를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는 생각에 생각을 해야 될 것입니다. 왜 겸손한 사람이 은혜를 받는가? 이렇게 물을 때 당연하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겠다 이렇게 작정하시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원칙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본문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은혜 받는 것이 무엇인가? 여기서부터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은혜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값없이 무엇인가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하며 끝까지 영원히 놓치지 말아야 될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대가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은혜로 받았습니다. 그러나 본문은 예수를 은혜로 받았다라고 하는 그 한 가지만을 생각하라고 은혜를 주신다, 그러니 은혜를 받아라 라는 식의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고 은혜 받으라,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 이런 식의 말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미 예수를 믿고 이미 교회를 다닐 뿐만 아니라 심지어 오늘 본문 5장 1절을 보면 장로된 자, 이 장로가 무슨 뜻인지를 생각하기 전에 교회 안에서 장로라 칭함을 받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하는 권고를 받을 정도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똑바로 믿어라 이 뜻이 아닙니다. 잘 믿고 있구나. 그리고 정말 좋은 장로라면 이러한 장로니 끝까지 양무리의 본이 되라, 상을 주시겠다. 이렇게 당부하시고 비전을 품도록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은혜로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받게 될 축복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겸손하면 복을 받는다. 많은 복을 받는다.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아니할 면류관뿐만 아니라 저 하늘나라의 영원한 축복의 상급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 땅 위에서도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좀 더 넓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겸손하게 살고 희생적으로 살고 올바르게 산다면 하나님께서 복을 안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내린 일반 명령이 바로 겸손하게 살라. 이웃을 섬기고 이웃을 도와주라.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주어서 온전한 삶, 사람다운 삶을 살며 사람들이 어울려 살 수 있는 보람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는 그런 세상을 이루며 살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면서 사람들에게 심기워 주신 일반적인 명령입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모든 사람이 잘못된 사람이 아닙니다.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데 교회 안에서 사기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폭력을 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사리사욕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복을 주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배출되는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이겠습니까? 베드로는 우리에게 진짜 교회, 교회다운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출발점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1절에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장로는 누굽니까? 여기서 장로는 오직 목회자를 얘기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서부터 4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장로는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목사를 가리킵니다. 우리 침례교회는 두 직분만을 얘기하죠. 목사와 집사. 그러나 예전에는 성경의 관례를 따라 장로와 집사 이렇게 둘로 나눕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서부터 4절은 넓게 보면 교회는 어떻게 건강을 유지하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에서 추구해야 될 기본적인 윤리, 사람 사이에서 어떤 태도가 나타나야 될 것인가를 종합하고 확실하게 한 단어가 겸손입니다. 다 서로 겸손하라.
서로에게 겸손하라. 그러면 친절하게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서 겸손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어떻게 시작하는 것인가, 누구로부터 시작하는 것인가, 어떤 태도이며 어떤 마음가짐인가라고 하는 것을 설명해 줄 때 어디로부터 시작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냐면 교회의 지도자고, 교회의 지도자 중에 제일 중요한 사람이 목사인 것입니다. 모두가 목사를 닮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도 되는 것입니다. 겸손이 무엇인가를 1절서부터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주목해야 될 단어는 나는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냐 할 때 나는 베드로야, 나는 사도야. 너희들은 아무리 교회에서 목사라고 하고 목회를 아무리 잘하고 능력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나보다 능력이 많다고 생각하지 마라. 베드로 자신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을 분명히 알고 그것을 염두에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사도라고 하는 것을 너희들은 알고 있지? 내가 얼마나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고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붙들어서 사도로 쓰고 있는 것을 알지? 내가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지? 그러나 내가 나를 어떻게 여기고 있는지를 보라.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맡았고 책임지고 있을 때 그러한 나는 너희들 중에 장로인 그 장로와 똑같은 사람이다. 나는 함께 장로된 자다. 누구와 더불어? 너희 장로와 나는 똑같은 사람이다. 나를 볼 때 어떻게 행하고 있는가를 보라. 나는 너희들과 똑같이 행하고 있다. 나는 신자들을 볼 때에 나도 저 사람과 똑같은 신자요, 저 사람과 함께 있는 자요, 함께 복을 받아야 될 자라, 이렇게 생각하고 행동한다. 너희들이 목사인가? 그러면 나도 너희들과 똑같은 한 사람으로 이 자리에 함께 있는 것이다. 이런 사고방식을 너희들은 가져야 된다. 그런데 나는 너희들과 함께 장로되었지만 목사의 본분이 무엇인지를 늘 잊지 않고 있다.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다. 베드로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면 분명히 합니다. 말로 증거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셨다는 사실을 전달해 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온몸으로 증거하는 그런 살아있는 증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어떻게 죽으셨는지 그 마음의 자세가 무엇인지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삶을 부끄러움 없이 살고 있다.
나는 말로만 증거하지 않는다. 내 삶으로 증거한다. 이러한 삶을 살면서, 고난의 삶을 살면서 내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장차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서의 확신을 주는 그 삶을 산다. 이것이 장로된 자의 삶의 자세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며 저 영원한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 영광에 참여할 자로서의 확신과 즐거움으로써 살아가는 자가 장로이고, 목사로서 목사다운 증인이며 목사다운 비전을 품고 참여할 소망을 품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뭐라고 하냐면 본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베드로는 자기의 삶을 드러내면서 내 삶 전체, 복음서에 기록된 전체 내 삶의 모습을 보라. 사도행전에 있는 내 삶의 모습을 보라. 나는 양무리의 본이 되고 교회의 본이 되어서 교회가 어떻게 해야 교회다운 교회가 될 것인가라고 할 때 나를 보면 됩니다. 사도들을 보면 됩니다. 이런 모습으로 살아왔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제시해 줍니다. 이것은 베드로의 교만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왜 살아야 되는지, 왜 이 땅 위에서 이렇게 나그네처럼 살면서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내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알고 주님의 뜻을 견지하면서 그 삶을 살아왔다. 너희도 이렇게 목표의식을 가지고 목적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서 교회의 본이 된다면 명심하고 실천해야 될 행동 강령이 무엇인가, 이것을 2절과 3절에서 분명히 쓰고 있습니다. 목사 역할을 할 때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라, 억지로 하지 말라, 자원함으로 하라. 자발성입니다. 침례교회가 가장 강조하는 신자의 윤리, 교회의 윤리 가운데 하나가 이 자발성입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자발적으로 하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발적으로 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니 저는 안 해도 됩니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교회가 위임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할 때에는 자원함으로 하는 그러한 정신 자세로 뛰어들라. 맡았으면 충성하라. 맡았으면 최선을 다하라. 열심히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맡았으면 내 안에서 어떻게 하면 자발성이 생길 것인가, 이것까지도 고민을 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더러운 이익을 추구하지 말고 돈을 벌기 위하여 목회를 하고 돈을 벌기 위하여 교회를 이용하고 돈을 벌기 위하여 신자들을 이용하는 짓을 하지 말아라. 왜 그렇습니까? 나쁘기 때문일 뿐만 아니라 목사가 그렇게 하면 집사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나쁜 행습을 몸에 익히지 않겠습니까? 거기서부터 교회의 부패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부패하지 않기 위해서는 목사가 탐욕을 위하여 목회하는 그러한 짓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더럽게 부패를 하고 타락하게 되는 그 시작은 더러운 이익에 있는 것이다. 그 더러운 이익 추구를 교회에서부터 몰아내서 교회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는 목사가 정신 차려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즐거운 뜻으로 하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심 가운데 나도 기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영광에 훗날 동참하여서 칭찬과 영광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실 때에 받게 될 그 영광을 바라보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맡기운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라. 맡기운 자들, 우리는 쉽게 신자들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신자들은 장로 입장에서 어떻게 어떤 시각으로 봐야 될 존재들입니까? 내게 잠시 맡겨놓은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지배하고자 하는 욕망을 품어서는 안 됩니다. 지배하고자 하는 욕심이 주가 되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항상 욕심을 내려놓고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라 섬기는 자세여야 되는 것입니다. 섬긴다라고 하는 말은 멋있는 말이 아닙니다. 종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종이 주인을 섬길 때 칭찬받고자 하는 욕망은 있겠죠. 근데 그것은 기본이 아닙니다. 주인에게서 칭찬받는다 하는 것이 어떠한 자세이겠습니까? 정말 열심히 헌신하는 것입니다. 주인의 영광을 위해서, 주인의 이름을 위해서, 주인의 편안함을 위하여, 주인의 행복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좋은 주인이 그 종을 사람 대우하고 인간 대우를 해주면 훌륭한 것이지만 종은 그것을 목적으로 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내가 누군데라고 하는 것이 없습니다.
이러한 자세까지 가지는 못하더라도 그 신자들을 지배하는 자, 통치자의 자세로 왕노릇하려고 하는 것, 그런 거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직분은 다스리는 권세자로서의 어떤 권능을 갖는 것이 아니니 지배자가 되지 말라. 직분을 권력으로 만들지 말라. 이것이죠. 잘 섬긴 결과 이 양이 건강하고 흩어져 도망가지 않고 목장 안에서, 초장 안에서 건강하고 즐겁고 잘 크는 것이죠. 그것이 장로가 장로답게 하는 것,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고 베드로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장로들은 당연히 그래야 되니까 이 두 가지를 말해주겠어가 아니라 원래 이 말을 하려고 하는 목적은 젊은 자들, 젊은 신자들입니다. 어린 신자들입니다. 예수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을 포함할 뿐만 아니라 장차 이 교회의 중심이 되도록 성장해 나아가기 시작하는 사람들, 앞으로 교회를 맡을 사람들, 아직 직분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에서 믿음이 무엇인가를 알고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를 알고 그래서 교회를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인가, 이 교회가 어떤 모습의 교회가 되도록 내가 애써야 될 것인가라고 할 때 그 근본 원리가 목사가 보여주는 자세인데, 주장하는 자세, 통치하는 자세, 이 자세를 버리는 그것이 몸에 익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함께 공동체를 이룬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거구나. 그 섬긴다라고 하는 말을 굉장히 무엇인가를 해주는 것으로 생각하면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매우 단순한 말로 겸손이라는 말을 한 겁니다. 5절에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허리를 수건으로 동이는 건 종의 자세입니다. 다 서로 겸손하라. 상대방 앞에 자기를 낮추라. 목사는 신자들 앞에서 자기를 낮추라. 신자들은 서로에게 자기를 낮추라. 젊은 신자들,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무엇을 가장 먼저 배워야 된다는 겁니까? 다 서로에게 겸손하게 말하고 겸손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겸손하기 위하여 무엇이 필요한가? 더러운 이익을 추구하는 마음, 그 자세, 그 습관을 버려라. 인기 얻기 위해서, 지지받기 위해서, 주장하기 위해서, 지배하기 위해서, 왕노릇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주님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4절에 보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우리 주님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라고 쓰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시면 모든 믿는 자들은 천국에 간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목자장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를 소집하겠습니까? 목자들을 소집하겠지요. 무엇을 불러 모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맡기신 양, 하나님의 양떼를 불러 모으고 그 양을 점검하면서 목자들을 평가하겠죠. 목자들을 평가를 하면 그 다음에는 집사들을 평가하겠죠. 교사들을 평가하겠죠. 각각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대로 그들을 평가하는 시간이 있을 것입니다. 상 받을 자는 상을 받을 것이고 벌을 받을 자는 벌을 받을 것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에서 이루어져야 됩니까? 우리의 개인의 영혼 속에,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고, 가정 속에 이루어져야 되고, 교회와 사회 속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겸손해져야 됩니다. 젊은 사람들, 어린 사람들, 신자들은 목사를 순종해야 된다. 누구에게 순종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듯이. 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까? 하나님께서 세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겸손하게 자신들을 섬기니 그 섬김의 말씀, 그 돌봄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왜 순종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가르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본을 보이기 때문에 마땅히 순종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목사 혹은 교회의 장로, 교회의 어른들에게 순복하는 자세, 이 자세가 겸손인 것입니다. 이 자세는 누구한테서 배우는 것입니까? 목자가 양을 섬기는 모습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목자가 이렇게 자기 이익을 구하지 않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장하는 자세를 취하지 않고 겸손히 섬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렇게 섬기셨기 때문에 그 본을 받아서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고난의 증인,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라고 하는 문구를 넣은 것입니다. 목자는 누굽니까? 고난의 증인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을 통해서만 알 뿐만 아니라 어른들, 신앙을 먼저 신앙의 길을 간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순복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목사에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옳은 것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정의를 추구하고 공평을 추구하는 목사와 더불어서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배워서 서로 그렇게 섬기는 것이 좋은 교회의 모습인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서부터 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하면 교회가 복받는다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 복을 주신다, 그 복을 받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를 세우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마땅히 이루어야 될 모습일 동시에 우리가 상을 받는 근거가 되는 것이고 우리가 상을 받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 받아야 됩니다. 은혜 받읍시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 복을 받읍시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자 합니다. 이 복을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두고 계시는데 겸손하면 받는 것입니다. 영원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추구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겸손을 우리 몸에 익히는 방법인 겁니다. 내가 예수의 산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그것이 영광인 것입니다. 그렇게 추구하는 자세가 신자들에게도 전달되어야 되는 겁니다. 진리는 허공중에 선포되는 것만이 진리의 선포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줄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전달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다 겸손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